할렐루야. 오늘은 5월 19일 수요일 주에수 아침 성경 통독, 오늘부터 에스라 말씀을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오늘부터 이 에스라 통독을 시작하는데, 어, 에스라서는 이 역대하에 이어서 연결되는 역사서로서 바벨론의 그 포로살이를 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그 3차에 걸쳐서 포로귀환을 하는 그 에스라, 느에미아, 그리고 에스더의 이야기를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에스라는 율법학자이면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2차로 귀환하면서 율법교육을 강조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에 회복의 쓰임을 받았던 선지자입니다. 어, 그러나 오늘 앞에 내용 1장에서 3장까지의 이 1차, 내용은 1차로 귀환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던 총독 스룹바벨과 예수와의 그 제사장이 중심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바로 성전 재건의 토대를 만들고 그 공사를 시작했던 하나님의 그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3차로 귀환하면서 나중에 이제 성벽 재건의 사명을 다하였던 느헤미야 이야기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백성을 향하신 그 회복의 역사는 하나님의 언약이 구약 성서에서 어떻게 이렇게 실현되어 가는지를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부터 지금까지의 그 인간의 역사에 있어서 불순정과 심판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통한 회복이 어떻게 반복되어지는지를 그 구조를 우리가 볼수 있는데요. 에스라서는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매우 중심적인 그런 핵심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70년의 바벨론 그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이어서 그 고대 근동의 역사에 있어서 새 주인이 된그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유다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그가 고백하니 어 돌아가서 그 유다 사람들로 하여금 예루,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고 그 칭량을 내렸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만국의 하나님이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셔서 고레스 왕을 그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회복의 역사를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어, 1차 포로 귀환에서 가장 중요했던 사역은 바로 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고 그 가운데 거룩한 이 구심력을 맡았던 사람들이 바로 수르바벨 예수와 그리고 학계 스가랴 선지자 그리고 에스더의 이야기를 우리가 볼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런 재건 공동체를 세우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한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는 이렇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말씀의 회복을 통하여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또한 이를 위하여 오늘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독하며 또 우리의 믿음의 씨앗을 심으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우리의 믿음의 열매가 무럭무럭 자라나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에스라 1장에서 3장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에스라 제1장 바사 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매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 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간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다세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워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 접시가 서른 개요, 은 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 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사백 열 개요. 그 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제 2장. 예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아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웨와 르흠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디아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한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두 자손이 9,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부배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1,222명이요. 아도니 감 자손이 666명이요. 비급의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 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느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웨 자손이 42명이요. 기리아 다림과 급비라와 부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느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딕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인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훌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은 호다위아 자손 곧 예수아와 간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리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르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닷바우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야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물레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자손과 느고다자손과 가스삼자손과 우사자손과 바세야자손과 베세자손과 아스나자손과 무우님자손과 느부신자손과 박북자손과 하그바자손과 할훌자손과 바슬루자손과 무히다자손과 하르사자손과 바르고스자손과 시스라자손과 데마자손과 느시아자손과 하디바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자손과 하소베의 자손과 브루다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파디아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겔렛 하스바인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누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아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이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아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 5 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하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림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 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가 4만 2360명이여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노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나귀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들이되 힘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들이니 금이 6만 천 달이기요. 은이 5천만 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제3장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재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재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지대는 미쳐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요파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에리아들 스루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함해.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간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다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영원하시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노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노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